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음, 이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그러니까 이 신약 성경에 바울 다음으로 많은 책을 기록하신 분인데, 요한복음은 예수님과 함께 활동하면서 그 예수님의 공생애 때 중심으로, 요한 일, 이, 삼 서는 목회하면서 또 교회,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은 이제 앞으로 되어질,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서 쭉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요한계시록이 꼭 미래에 있는 예언뿐 아니라 현재 또 이전에 일어났던 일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거기에서 하나님 주시는 교훈과 은혜를 나누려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우선 여기 삼 절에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어, 마태복음에도 팔복이 나오지만은 이 요한계시록에는 칠복이 나옵니다. 일곱 가지 복이 나오는데 그중에 첫 번째 이제 언급되는 것입니다. 근데 무슨 복인가? 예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 말씀을 읽기만 해도 복이 된다. 듣는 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해도 복이 된다. 그 다음에 지키는 자, 이 말씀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여러분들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는 분들이고 또 하나님 말씀을 항상 듣잖아요. 거기다가 지키기까지 하면은 복을 뭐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복 받으라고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근데 이단들은 이 말씀 가지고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어요. 그리고 무섭게 만들고 또 자기들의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사람들을 조종을 하고, 그래서 그들한테는 복된 말씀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을 하셨는데, 대개 이제 요한계시록의 언어는 그림 언어예요. 그림. 그래서 잘 여러 가지 묘사를 하고 있는데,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숫자가 좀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냥 그걸 영해라고 할 수도 없고 약간 이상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거나 또 자기들이 원하는 그 내용을 주입하기 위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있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바르게 읽고 듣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일 절에 계시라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예수님의 계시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계시예요. 이전에 말씀들이 대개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말씀 이렇게 많이 표현은 됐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렇게 딱 표현이 되어 있는 대목은 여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예수님이 직접 계시하는데 앞으로 일어날 일들 천사를 통해 가지고 요한한테 알게 알려주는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아주 가까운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중요한 일이 있으면 자기 제자한테 가르쳐줘야 될 텐데 천사를 통해 가지고 천사한테 메시지를 줘서 중요한 그 메시지를 요한한테 알게 해주는 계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를 주시는 분이라는 거, 그리고 예수님이 천사를 부리는 분이라는 거, 예수님이 이 모든 내용을 요한에게 가르쳐 줬다는 거, 이게 요한계시록의 이제 일 절 시작하면서부터 선언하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은 요한이 본 것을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물론 예수님 말씀하신 거, 행동하신 걸 적었지만은 요한 서신은 요한이 은혜 받은 것, 또 생각하는 것, 요한이 가르쳐야 되겠다는 것을 이렇게 편지를 썼죠. 근데 이 요한계시록은 그야말로 예수님이 천사를 통해서 직접 알려주신 말씀을 받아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어떤 의지나 요한의 생각보다는 예수님이 직접 주신 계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권위 있는 또 중요한 말씀이라는 걸 우선 알 수 있죠. 그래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 반드시 일어날 일, 속히 일어날 일. 항상 그 임박한 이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생각들을 이제 피력을 해주는데, 하나님 나라의 시간하고 우리하고 좀 다르니까요. 그래서 그러나 항상 그렇게 임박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건 좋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 때가 가깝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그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증언한다. 증언한다. 증언하는 거하고 순교자하고 통합니다. 그러니까 이 증거하는 내용이 사실이 아니면 목숨을 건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고 자기의 의견이 아니고 증언하는 거, 본 것을, 분명히 본 것을 증언하는 증인이 요한이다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에도 요한, 이 절에도 요한. 다른 데는 같은 요한 신이라도 요한복음에 자신의 이름을 그렇게 잘 안 밝히는 사람이잖아요. 이 절에도 요한, 일 절에도 요한, 사 절에도 요한, 구 절에도 요한, 계속 요한이 나옵니다. 그만큼 자기 이름을 다 걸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분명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요사이 이제 이번 달에 우리 주제가 메신저가 메시지다. 이런 거죠.
메신저, 요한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잖아요. 어, 그 브랜드, 어, 그 이름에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증언하는 거다. 어, 그러면 사람들이 아, 그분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 사랑받던 제자, 어? 예수님한테 그 어머니 마리아를 음, 부탁받았던 그 제자, 아, 하니까 요한이 말했다 그러면 그냥 신뢰가 딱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을 걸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번 달 주제와 연관해서 기도할 내용들은 우리 이름 석자가 브랜드가 되도록 브랜딩 한다고 그러잖아요. 세상에 브랜딩 가치가 있다고 그래서 어느 기업은 뭐 주로 광고할 때 자기 기업 이름을 많이 광고하잖아요. 제품보다. 그래서 그 이름을 딱 보고 그 제품을 믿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 브랜드 가치를 막 올리고, 그리고 실제 물건은 자기들이 물론 잘 점검해서 자기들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물건들을 어 이제 공장에서 생산해서 공급을 하겠지만은 어쨌든 요새는 브랜딩을 하는 건데 기업뿐 아니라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아마 국회의원 선거 할 때 자기들 정당을 좀 홍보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들 탁탁탁 내세울 겁니다. 이런 사람이 있다. 우리는 뭐 이런 사람들과 함께한다. 뭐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표 좀 달라 이제 그럴 건데, 우리 자신이 누가 봐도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면 내 요한이 나무개가 이야기한다. 내가 봤다. 그럼 끝이에요. 그거에서 뭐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한이 증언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지키는 사람 복이 있다. 음. 그래도 우리 교우들이 이 새벽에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분들이에요. 말씀을 듣고 어, 이제 새해에도 저는 이 쭉 지나가면서 성경을 읽을 겁니다. 요한계시록 읽고 이렇게. 그러나 이제 제가 이틀 인도하고 나머지 육 일은, 아, 사 일은 골짜기의 샘을 읽어가면서 또 할 겁니다. 아마 제가 금년에 저 골짜기의 샘을 한 거하고 또 좀 다를 거예요. 예, 읽는 사람에 따라서. 또 그 내용 자체를 다 다루진 못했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가면서 은혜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사실 그 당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신자들에게 격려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쓴 글이에요. 아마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을 얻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소망을 붙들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부분 묘사하고 있는 것들을 그들은 이해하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한테는 좀 시대 상황이 좀 달라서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도 좀 있지만 이 편지를 쓸 때는 그 당시에 그 시대적인 상황과 여러 가지를 연관해 가지고 읽어도 그냥 이해가 될 정도로 이 말씀이 주어졌을 거라고요. 근데 이걸 잘못 해석하는 자들은 항상 이 말씀을 어렵게 만들고 이해할 수 없게 만들어 가지고 마치 자기가 얘기하는 것이 어, 이 모든 것인 것처럼 그렇게 꾸미는 자들이고, 또 이 가지고 위협을 하고 또 그 괜히 무섭게 하고 또 이건 어려운 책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초대교회 신자들은 밧모에서 유배 이제 생활하면서 쓴 이 글을 받아 읽을 때 굉장한 힘을 얻었을 거예요. 핍박받는 그 상황이었지만, 어려운 상황이지만 신앙생활하는데 어, 그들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귀한 말씀이었을 겁니다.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들을 때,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이 되고 우리의 언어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말씀 안에서 소망을 얻고 능력을 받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다가 자 이렇게 가시고 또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